코트까지 입었어요. 얼마 전에 와인바 가서 빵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이런 좀 천연 발효빵? 그래서 빵을 사봤어요. 근데 냄새가 맡기만 해도 맛있을 것 같아. 길게? 이렇게? 올리브 오일을 좀 뿌려서
5년 전 양이라는 판정고가 살아있다. 김소희 씨 10년 전 일도 한번 체포한 적이 있었어요. 소희 씨 누가 뭐 때문에 저를 보자고 한 이유가 맞지 않겠다고 전달했을 텐데요.
안에는 이렇게 입었고요. 코트까지 입었어요. 목도리도 하고 토시도 하고 추울까봐 만반의 준비를 했습니다. 그럼 다녀올게요. 안녕. 오, 예쁘다.
저희 주문해도 될까요?
네.
저희 해산물 두 개랑 머쉬룸
하나요?
네.
하나 주세요.
해산물 2개, 머쉬룸 하나요?
네.
사무실에 있다.
오,
잘한다.
맛있겠다.
조금씩 찍어 드시면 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되게 예쁘게 생겼어.
갔다가 어 아니에요? 그러면서 아 대기 안 할 건데요? 이러면서 바로 나오고 차를 마시려고 움직이는 거니까. 막 이런 어중간한 시간 있잖아.
맛있게 드세요.
그래서 아까워서 막 이러면서
버섯 먹어봐.
울지마 모르셨는데 얼마 가야 되겠다.
어.
먹어. 밥 안 갔어. 그래? 아니다. 서양 그러니까.
응. 트러플 향 음.
지로가 막 그런 바지가 쪼여고 있어. 그리고 말이 아니 근데 니 그래도 10일 정도 있으면 살짝 빠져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그래가지고 나는 내가
음. 추워.
저희 시그니처 음료고요. 이거는 블랙커피 위에다가 부드러운
따뜻하게?
아니, 전 아이스요.
플랫 화이트만 아이스로 주시고.
아닌데? 저거 뭐라고?
아, 코무메, 코무네?
어머네.
코뮨 아이스랑 그다음에 플랫 화이트 따뜻한 거랑 카페 모카 따뜻하게.
코뮨, 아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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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이거 러스크 하나 먹을까요?
네.
이거 하나 주세요.
러스크 하나 같이 준비해 드릴게요. 드시고 가시죠?
네.
카메라의 성능을
이게 광각으로 찍은 거고 땡겨 찍은 거예요?
그렇죠. 네.
아.
그거를 뭐 과시하고자 만든 그런 포토존이에요.
아.
<laughs> 영수증 드릴까요?
아. 네.
저희 건 아니고요. 네.
아.
<laughs> 맛있어?
초코가 생초콜릿 같아. 진짜 진하다.
음.
먹어봐요.
음. 맛있다.
아, 오늘 안에 넣을 수 있으려나.
<laughs> 아, 나 아이스 시켰지. 음.
맛있다.
드셔보세요. 아인슈페너 맛이야. 근데 좀 달아.
약간 또 의미 부여가 하는. 이런 향 바닐향인가? 어, 파우더.
조금 더 부드럽고요.
갈색도 예쁘다. 누리스의 지갑이 열리는 날. <laughs>
활짝 열렸어요.
어.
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.
그 재용씨가 맨날 뭐라고 했다잖아요.
맛있게 잘 따랐네. 귀여워.
매콤하네?
음, 음. 올려 먹어봐.
음.
맛있다.
내가 업무 인수 이게 내 오늘 결혼이 문제.
딱.
음.
치즈.
음.
오늘은 파주 아울렛에 잠깐 갔다 오려고요. 그래서 좀 편하게 입었어요. 에코백도 메고 다녀오겠습니다. 안녕.
<laughs> 이거 샴페인 아니야?
어.
어?
수십 개가 더 생겼습니다. 기존 관정이 말라버렸기 때문입니다.
좀 더 끓여.
홀로.
이탈리아 깡패들은 마피아라고, 아일랜드 깡패들을 Irish라 그래, Irish.
당일치기 여행객들이 찾아오고 있는데 호텔이 들어서면.